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2023년 올해 시작은 다른 해보다도 좀 특별한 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2월 8일 저 켄터키 주 작은 마을 윌모어에 있는 그 Asbury University 그 대학교에 주님은 독특한 방법으로 임하셨습니다. 이 애스베리 대학은요, Christian University입니다. 기독교 대학입니다. 그래서 거기 학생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정식 예배 시간이 정기적으로 있고 한 그러한 대학교인데, 여느 때와 다르지 않게 수요일 아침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다 마치고 났는데 한 19명가량의 학생들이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 남은 학생들의 기도 모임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평상시 이렇게 같이 모여 기도하는 그러한 모임하고는 뭔가 다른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 모임에 있던 학생들 가운데 몇 명이 자기 친구들에게 텍스트를 보내고 하나님의 특별한 일하심을 우리가 느끼고 있다, 한번 와보라 하면서 친구들을 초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이 모이기 시작했고요. 이 소문이 번져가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 모임에 찾아오는 사람의 숫자가 급격하게 커져갔습니다. 리바이벌, 부흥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소식이 미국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고요. 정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인가 궁금하고 알고 싶어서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싶어하는 분들이 미국 전역에서 모이기 시작하면서 심지어 이 소식이 해외로 나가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에스베리, 이 작은 대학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는데 해외 열방에서 사람들이 몰려오는데요. 칠레, 캐나다, 남아프리카, 영국, 나이지리아, 브라질, 한국, 러시아, 노르웨이, 헤이티, 미얀마, 이스라엘. 정말 비행기를 타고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자 오고 또 왔습니다. 그러나 세계 곳곳에서 그리고 미국 전역에서 온 사람들마다 단순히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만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는 다시 자신들이 온 나라로 돌아가기를 원했고, 그들을 만나주신 하나님이 그들의 나라에서도 그리고 그들의 삶의 영역에서도 역시 부흥의 은혜와 그 역사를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에스베리 대학의 부흥 소식을 들었을 때 저도요, 우리 교회에 부흥의 은혜를 주시기를 사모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역자회에서 우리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고요. 예배 시간마다 자주 부흥을 언급하면서 그렇게 정말 우리에게도 주님이 부흥의 그 순간을 또한 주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우리 각자 개인의 삶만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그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자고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에스베리 대학 부흥을 직접 목격한 그 대학 홍보 담당을 맡았던 그 그레그 목사님의 설명에 따르면은요, 이 부흥의 사건으로 나타난 가장 두드러진 변화 세 가지를 언급했는데 첫 번째는 기쁨이라고 그랬어요. There was a joy. 두 번째는요, 겸손함이라고 그랬어요. Humility. 그리고 세 번째는요, unity. 하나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가을 특새 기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이 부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예배를 드립니다. 부흥을 위한 6가지 신앙 자세라는 주제로 매일 아침마다 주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부흥의 은혜를 받을 만한 준비된 그러한 신앙 자세를 하나씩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부흥을 사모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기를 원하는 주님의 마음이 더욱더 크시다는 사실 여러분 아세요? 정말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정말로 보여주시며 경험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놓치고 있는 것이죠. 하늘에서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신데도 그 은혜를 받을 만한 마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는 것이 오히려 실제적인 문제이고 이슈가 아닐까요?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에 주께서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신령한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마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되겠어요. 어떤 마음의 그릇인가? 6가지 하나하나를 우리가 볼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하나가 정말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고 그러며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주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오늘은 그 첫 번째 신앙 자세로 이 겸손, humility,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겸손합니까? 겸손은 어떻게 내 마음에 찾아옵니까? 오늘 택한 이 본문을 가지고 이 겸손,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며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부흥을 담을 만한 마음의 그릇, 이 겸손을 우리가 사모하며 간구하며 또한 소유하기를 바랍니다. 겸손은요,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찾아온다는 것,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서 찾아볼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심령이 가난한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에게 천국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심령이 가난하다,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이에요. 이 무슨 말일까요? 존 맥아더 목사님은 그분이 쓰신 주석의 commentary에 이 내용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기 충족의 반대인 영적 가난에는 하나님 없이는 완전히 영적 파멸밖에 없음을 인정하는 깊은 겸손이 있다. 이 영적 가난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은 자기들은 버림받고 절망적이라는 것을 예리하게 인식하는 사람들을 묘사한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부여하지 못했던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죠. 자기 충족으로 만족해서 그 마음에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전혀 없었어요. 이러한 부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어느 거 하나도 가질 수 없다는 그 사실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던 그에게 하나님은 이 어리석은 자야 하시면서 그의 영혼을 취하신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요, 나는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과 인도하심이 없으면은 내 입술에 있는 이 숨 하나도 제대로 쉴 수 없는 존재이고, 한 걸음 더욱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또한 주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내 죄로 인해서 무서운 심판과 그리고 멸망을 피할 수 없는 불쌍한 존재라는 이 사실을 알고 인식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면은 하나님의 긍휼을 찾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면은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을 찾습니다. 그러면서 구원의 하나님을 부르며 의지하는 그 겸손함이 심령이 가난한 자의 그 마음에 돋아나게 되고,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 가난한 그 성도의 마음에 찾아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에 정말 주님 앞에 항상 나는 가난한 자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없이는 제대로 설 수 없는 연약한 인생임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원하고 주의 은혜를 더욱더욱 간구하는 겸손함이 우리 마음 안에 있기를 바래요. Self-sufficient 한, 자기 스스로 충족이 아닙니다. God sufficient 한, 주님으로 충족하고 만족하기를 항상 소원하고 그래서 주를 바라보는 겸손의 그릇이 언제든지 내 안에, 우리 안에 준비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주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이 겸손, 이 겸손은 또한 갈망하는 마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갈망하는 마음. 6절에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라. 어떤 사람이 사막을 지나가다가 마실 물이 동이 났다고 합니다. 물은 찾을 길이 없고 목은 점점 말라갔습니다. 죽을 것만 같았어요. 마침내 그는 자기가 타고 가던 그 낙타를 죽여서 그 속에 있는 물을 마시기로 합니다. 자살 행위와 같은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만은 타는 듯한 목마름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인간에게 이 배고픔과 목마름은 이렇게 강렬합니다. 조금 배고프고 조금 목마른 것이 아니라 정말로 주리고 정말로 목이 타오르는 듯한 죽을 것 같은 그러한 목마름을 느낄 때에 무엇이든지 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죠. 그런데 이렇게 강렬하게 원하는 것이 육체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살고 싶어하는 이러한 강렬한 그러한 마음의 소원이고 또한 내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라면, 그것이 내 마음과 생각, 내 삶의 방향을 정하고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의, 이것이 무엇인지 한번 잠시 생각해 봅시다. 무엇에 대해서 이렇게 강렬한 갈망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는가? 주님이 말씀하신 이 의, 영어로는 righteousness, 의로움인데요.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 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살기 위해서 내 삶 전체 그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게 행하고 싶어하는 마음 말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기준에 맞추어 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맞게 생각하고 행동하며 사는 것을 의로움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항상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과 항상 바른 관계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시 여쭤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정말 내 힘으로 그렇게 살 수 있는가 생각해 보면은요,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저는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없습니다. 마음으로는 소원하지만은 생각한 만큼, 원하는 만큼 내 힘으로 살아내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와 완전한 관계에서 늘 사셨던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 말이에요. 아버지 뜻에 늘 순종하셨고 끝까지 순종하시기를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 주시기까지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 그리고 놀라운 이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당신의 이 의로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 흘리시기까지의 순종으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이 사랑의 관계까지 우리를 데려다 주셨어요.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신앙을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이 영적 갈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이 바른 관계, 주의 뜻에 순종하며 따르며 살기를 원하는 이 간절함을 가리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주를 바라는 간절함 가운데, 갈망하는 마음 가운데 겸손함이 그 가운데 솟아오르지 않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마음이 철저하게 가난하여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또 깨달으며, 더불어 우리 마음에 주를 바라고 소원하는 간절함이 얼마나 강하게, 그리고 갈망하는 마음이 얼마나 정말 힘있게 움직이면은 우리로 하여금 주께 매달리고 매달리며 기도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의 보좌 앞에 나아가 정말로 엎드려 기도하고 매달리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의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실까요? 우리의 영혼이 더욱 살아나는 그러한 부흥으로 응답해 주시지 않으실까요? 오늘 아침에 내가 얼마나 주님을 원하는지, 내 마음이 정말로 가난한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살기를 얼마나 강렬하게 소원하며 바라는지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 자신을 낮추고 엎드리며 주님께 기도합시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실 때 겸손의 그릇에 부흥의 은혜를, 부흥의 기쁨과 감격과 그 뜨거움을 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저는요, personal revival을 사모합니다. 저 개인의 삶에 다시 한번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러면서 내 영혼이, 내 신앙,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믿음이 더욱더 살아나는 것을 경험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온 성도님들이 이렇게 personal revival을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이러한 우리의 기도가 모아지고 우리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임으로 변화되어 갈 때에 우리 교회 가운데 부흥의 불길은 타오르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 아침 더욱더 낮아집시다. 더욱더 겸손합시다. 더욱더 가난해집시다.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 그 은혜로 의롭다 일컬음을 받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갈망합시다.